여자견은 왜 과학인가? 어, 그리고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바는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현명한 길을 찾아야 되는지. 친구들이 배우 박보영 닮았다고 그랬어요? 친구들이 넌 나가면 옥순 아니면 현숙. 삼오사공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생기 넘치는 아름다움은 이삼이오인데 여자로서 깊은 아름다움, 그리고 자신의 매력을 잘 알고 소녀 말고 여자가 되는 시간은 삼십오, 사십인 것 같아요. 삼오사오요. 이십 대는 못 꾸며서 안 이뻐요. 꾸밀 필요가 있습니까? 이십 대가? 이십 대 여자는 말이죠, 거적대기 하나를 입혀도 그냥 그 얼굴 자체에서 광이 납니다. 튜닝 조금씩 야금야금 해서 다 완성하고 메이크업도 수준급으로 발달하고 헤어도 나한테 맞는 거 드디어 찾게 된 서른넷인 지금, 서른넷인 지금 저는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엔 남자 댓글 볼까? 삼공사공 대 때 예쁜 여자는 이십 대 때 존나 이쁨. 김태희, 한가인 이런 사람들 이십 대 초반에 보면 그냥 패왕색이었어요. 이십 대 한가인, 사십 대 한가인 뭐 이런 영상들이 나오죠. 정답이네. 삼오사공은 노산인데 이쁘긴 무슨 자연인 구라를 쳐. 이 댓글이 제일 만만 통안의 비추 다섯 개. 어, 자연의 섭리를 무시해? 요즘 여자는 오십 대부터가 진국이다. 여기에다가, 여기다 이제 남자들이 뭐야? 삼십 대 여자 만나서 의례적인 립서비스로 나이 어려 보이신다. 어, 완전 동안입니다. 막 이런 거 말해주고. 어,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서로 막 칭찬 품앗이 해주고. 어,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실제보다 더 젊고 경쟁력이 있다 믿는 경우가 상당히 꽤 있죠. 그러니까 자기 나이처럼 보인다는 말을 들으면은 그거에 오히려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형 클캠 할 때도 많아요. 꼭 이게 누님, 춘추 좀 있으신 누님들이 꼭 와. 그러면은 아 그냥 딱 봐도 이십 대랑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 그리고 요새 이십 대 여자들은 더 세련되게 요즘 느낌으로 꾸미지. 아, 좀 저걸 완성이 돼. 맨날 페아놀 페아놀면서 거긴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뭐 아무튼 간에 몇 살인 거 같냐 물어봐. 그럼 내가 딱 얘기해주면은 어 놀라. 그거보단 똥 씹은 표정 짓지. 어 그러면서 보로로 떨면서 본색 드러내지. 테토 느낌을 확 드러내는데, 왜냐면 애견 감성이 떨어지니까 알파 고릴라의 느낌을 막 보여주려고 하는데 깜짝깜짝 놀랍니다. 나는 솔로 이십칠 기 여성 출연자가 순자가 자기소개에서 뭐야, 난소 나이는 스물네 살이라고 그러면서 뭐 난소 flirting을 하는데 일부 누리꾼들은 뭐야, 난소 나이가 너무 어린 것도 문제라며 다낭성 난소 증후군 가능성을 언급했다. 그러니까 자기 매력을 높게 치다 보니까 여자가 삼십 대라도 이십 대보다 눈이 잘 낮아지지 않는다. 본인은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지난 남자들과 연애 경험으로 더 까다로워진 기본 눈높이가 발생되기 쉽다. 형 이거 얘기했을 전에 남친 중첩의 현상이라고 삼공사공들이 갖는 컴플렉스 중에 하나라고. 그러니까 여자들은 또 뭐예요? 삼십 대가 돼도 외모가 평타 이상만 쳐주면 항상 주변에 기다리는 호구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무슨 삼공사공 여자를 그렇게 하는 거랑 다르게 우리나라 남자들의 미디어 영향받아서 뼛속까지 박혀있는 게 뭐야? 여자랑은 세네 살 차, 동갑내기가 딱 좋아. 이게 되게 박혀있어, 이상하게. 나는 어릴 때도 잘 이해를 못했거든? 그때 한 줄기 빛처럼 등장한 우리 뭐예요? 과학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해줬어. 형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데 너희 데이트 상대는 저기 어, 옆에 있는 땡땡 초등학교가 있었거든. 초등학교에 있다. 그런 좀 이렇게 현자들이 나타나서 어, 어. 아무튼 삼십 대가 돼도 뭐예요? 여자들은 외모가 평타만 쳐주면은 항상 주변에 기회를 노리는 그런 호구 나이스 베타 푸시들이 어, 즐비하기 때문에 그런 남자들이 자꾸 자존감 충전 에이푸시 역할을 해주거든. 그러니까 뭐야? 난 아직 안 죽었어! 이런 생각에 빠져들기 십상입니다. 이게 실제로 그러니까 형이 늘 얘기하잖아.
심지어 오십 대여도 달려드는 남자들도 있을 지경입니다. 어, 이건 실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미디어에서 이렇게 때려대잖아. 그러니까 영향 받는다니까. 그래서 저렇게 삼십 대 남자들도 많이 사귄다면서 다만 뭐야? 올해 진짜 연애로 안 간다라고 고민을 말하는 여자도 나왔지. 문제는 이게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야. 방송 뉴스 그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어, 이런 에스엔에스에서 뭐야? 여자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계속 던지는지 좀 보시라고. 사십 대 뭐 신부가 대세다! 사십 대 여자가 뜬다. 어, 축구선수 남편이 두 달 훈련 가서 비운 것도 독박 육아라고. 독박 육아는 뭐예요? 돈도 육아도 혼자 하면 그게 독박 육아죠. 근데 상호 보완적으로 나눈 거지. 이게 무슨 독박 육아예요. 심지어 일도 하면서 육아까지 하는 건데 이게 무슨 독박 육아야. 심지어 애 딸린 돌싱도 처음엔 숨겨놓고 나중에 공개해서 남자와 이어지는 설정. 어, 이런 프로그램 자꾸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야? 우리 푸시 친구들 모르게 전방위로 뭐야? 여성, 여자 올려치기를 세뇌당하는 거죠. 결국 이런 식의 방송, 이런 방송 에스엔에스 지향하는 바가 뭘까? 그러니까 바로 여자 가치를 나이가 들어도 노산이어도 심지어 아이가 딸려 있어도 여전히 떠받들여져야 한다. 어, 이런 메시지를 남자한테 자꾸 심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이 늘 말했듯이 이 남녀 상호 가치 전달해서 가치라는 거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유동적인 거고, 어, 그리고 인식된 가치에 따라서 이 가치 체감은 변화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송에서 자꾸 그런 거 때려주고, 양관식이 정상인 것처럼 자꾸 때려주고, 지켜줄게 지연아, 난 다른 나쁜 남자들과 달라, 이거를 어, 어. 그렇게 하면 마치 여자가 얻어지는 것처럼 뭐예요? 자꾸 인식시켜주는 거. 그래서 남자 행동 패턴을 아예 바꿔버리게 만드는 거. 그래서 뭐야? 지금 기울어졌잖아. 그치? 가스라이트가 밝다고 믿으면 뭐야? 그게 밝게 되는 겁니다. 집단 내 큰 프레임, 어, 사회 패러다임에도 개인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모르는 사이에 뭐야? 사십 대 신부가 대세, 뭐 와인녀, 돌싱녀의 뭐 아이 유무를 나중에 공개해도 괜찮다. 어, 그런 예능들, 어, 괜찮다. 독박 육아, 어, 결혼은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손해다. 이런 분위기랑 메시지들을 자꾸 대고, 거기에 뭐야? 우리 푸시 친구들이 휩쓸리다 보니까 계속 푸시화 되면서 프레임 스탠다드를 더 쉽게 낮추고 여자를 더 올려치고 어, 쉽게 헌신을 보이려고 드는, 어, 여자는 아예 스크리닝도 하지 않는, 어, 내 가치만 여자한테 평가받으려고 하는 이런 현상들이 사회적으로 만연하게 되는 겁니다. 여자가 손해인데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연씨. 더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착한 남자임을 증명할게요, 지연씨. 헌신을 이렇게 너무 쉽게 얻어버리면 뭡니까? 가치가 낮게 느껴진다고. 솔직히 역부족이긴 하잖아. 이걸 또 아는 친구들만 아는 거니까. 뭐 우리나라 남자들 일 퍼센트 정도만 좀 계도가 됐을까? 뭐 아무튼 간에 이제 삼십, 사십 대 여자들은 이십 대 여자들이 만약에 남자들하고 알콩달콩 연애하는 게 남자한테 알콩달콩 여자가 도시락 싸주거나 어린 여자애가 막 그런 거, 거기에 대해서 엄청 욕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원래 아예 남자를 만나지 말라는 주의에서 시작된 거거든, 그게. 대표적인 얘기가 뭐예요? 무슨 어, 연상남과 연하녀가 만나는 걸 엄청나게 공격하고, 그리고 외모적으로 예쁜 여자들, 그래서 뭐 계속 골반이 자라나고 있다는 있지 유나, 어 뭐 왜 볼 때마다 골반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냐? 이런 식으로 어, 돌려까기라거나 뭐 유고걸 때보다 골반 크니까 뭔가 이질적 필러 같은 유골 때 정말 좋았거든. 전에 자연이라 믿었는데 이번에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좀 깬 듯. 골반 욕심 그만 부려. 그걸로 뜬 거 하는데 적당히 해야지. 어, 킴 카다시안이 되려고 하나? 이런 식의 댓글. 어, 그리고 카리나도 막 엄청 막 욕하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적여입니다. 아니, 대한민국 여자의 구만 칠천오백팔십이 퍼센트가 어, 성형을 하는 마당에 이제 성형을 안 한 여자를 찾기가 힘든 마당에 이제는 뭐야? 코랑 뭐야 돌려깎기 정도 하는 거는 그냥 자연산이라고 하더만 무슨 뭐 뽕을 넣냐 안 넣냐 그딴 소리를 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심지어 직업인데, 이게 프로페셔널인데, 어, 어. 아니 프로페셔널도 아닌 놈 여자들이 구만 칠천오백이십팔 퍼센트의 여자들이 어, 성 다 해놓고 어? 사랑한다고. 사실 이 본능적 부분은 뭐예요? 뺏긴다는 겁니다. 뺏긴다는 거예요. 맨날 많이 하는 소리 있잖아. 연대 언니 막 이런 거 있잖아. 그 연대 프레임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사실은 진짜 연대가 아니라 거기서 정보를 취득해서 내가 어떻게 더 이기적으로 나갈 수 있는가, 어떤 자원을 더 쟁취할 수 있는가. 크게 들어가면은 이기적인 거거든. 인간들, 여자들의 방식은 그렇다라는 거지. 우리가 항상 이 이기적 디엔에이를 갖고 있음을 부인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여자들은 그 방식을 한다. 그래서 여자견은 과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견은. 어. 아무튼 간에요. 이런 말에, 여자들의 이런 말에 절대 동화되시면 안 돼요. 문제는 뭐냐면 이런 말에 푸시들 동화가 돼요. 어, 난 에겐남인데, 막, 어, 난 에겐남인가 보다. 포들포들. 이게 왜 나오겠어? 어, 그런 거에 영향 받는 거거든. 심지어 이제 에겐 푸시 이게 극과 극은 닿는다고 그 여자애들이 맨날 뭐래? 남자 엄청 욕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도 남자, 여자 잘 맞는 남자를 엄청 욕해요. 어떤 애 어떻게 여자를 잘 만나지? 그러질 못하고 뭐야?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자기 프레임 스탠다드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 연애를, 연애를 이끌어가야 된다. 이런 생각하는 게 결정적인 순간에 여자한테 판단을 맡기고 의지한다는 상황을 네 머릿속에 쉽게 그릴 수 있어? 아마 네 본능이 거부할 거? 어쩔 수 없어요. 그 본능이기 때문에 수백만 년 동안 인류는 남녀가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 만들어 왔어. 그게 기제가 작용하는 거라고. 모르겠어. 이게 뭐 또 앞으로 수백만 년이 흘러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절대 그렇지 않고 솔직히 얘기하면 앞으로 바뀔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자, 다시 얘기하자면 이게 여자가 인류 사이 효용 가치가 없다, 이 얘기 절대 아닌 거 아시죠? 어. 그러나 해야 될, 각자가 해야 될 역할을 해야 되고 상보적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라고. 이걸 어거지로 본능을 막 역으로 막 어, 꺾어버려서 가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자 말에 절대 동화되시면 안 돼요. 형이 늘 뭐라 그래? 빼먹을 걸 빼 드셔야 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여자들의 그런 운동들이 결국 더 나은 남자를 만나기 위한 뭐예요? 그 과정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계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알겠어? 그쪽 사상 코인 딱 타먹은 다음에 남자들하고 다 결혼해버리잖아. 갑자기 뜬금없이 입 싹 닫고 모르는 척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그쪽 모든 사이트 들어가 보면 뭐 하고 있어? 연애얘기 주구장창 올리잖아. 그래서 남자한테 헌신하고 있으면 막 데려가서 두들겨 까고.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이번에 심영탁도, 어, 심영탁도 막 댓글 봐봐. 어, 이런 사람들한테도 가가지고 뭐야? 막 졸라 욕하고 어린 여자랑 결혼했으니까. 어. 사실 근데 이것도 뭐예요? 누님들의 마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사십 대야. 어, 자기가 심영탁 같은 이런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뺏긴 거잖아, 어린애한테. 그러니까 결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런 상황이 되니까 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견은 과학이랄까? 어떻게 해야 돼? 다 저, 귀를 닫으시라고, 미디어에서 귀를 닫으시라고 형 얘기만 들어. 남성성, 여자를 꼬시는 남성성이 중요하고, 형이 얘기하는 운동, 마카 실력, 뭐 능력, 이 세 가지만 무조건 키우세요. 그럼 지지 않는 태양 무조건 됩니다. 몇 살이 돼도 무조건 되는 겁니다. 알겠어? 좋아. 설사 네가 뭐야 완벽한 끝판왕 alpha male 느낌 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걸 배움으로써 네가 최소한 네 바운더리 안에서 네가 응당 가져가야 될 수준의 여자들은 만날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응당 받아야 되는 여성성, 나에게 들어오는 유형의 무형의 자원을 받아낼 수 있게 만드는 거라고. 알겠어? 처음부터 아까 흐흐흐 쳐가지고 어떤 흐흐흐 먹인 다음에 보로로 떨게 만나면 뭐야? 제다이로 프레임 훅 조져줘가지고 너에게 모든 걸 바칠 수 있게 여자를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추석 때도 형이 최대한 영상을 좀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형의 마카 필상가, 마카벨리 도로직, 폰더레블, 뉴시노. 여자한테 매력을 어떻게 어필하는지, 어, 또 성적으로 어떻게 리드하는지 제대로 좀 흐흐흐 치는 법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하지만 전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어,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어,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저 배우고 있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일 퍼센트 핫플에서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이것들이 뭐라고? 네가 쓸데없이 낭비할 자원들을 전부 아껴줄 거라고.